이분들은 성격이 불같아서 뭐든지 빨리빨리 진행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서도 내가 빨리 팔고 돈도 빨리 받아야 되고.
네.
근데 이제 문서의 변화도 있고 돈도 들어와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구 보경사 아로마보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소띠를 알아봤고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띠입니다. 무슨 띠죠?
범띠.
네. 2022년에 이제 본인들의 해잖아요.
네.
좀 어떻습니까?
굉장히 동서사방으로 다 활동을 하고 굉장히 분주하고 본인이 이제 뭔가 해보려고도 하고 뛰어다니는데 소득이 없어요.
네.
내가 다니면서 대외적으로 다니면서 이제 사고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뭐 한다고 막 설치니까 집에서 싫어하겠죠.
네.
가만 다니는 직장 그만두고 지금 딴 거 하려 그래.
네.
그럼 부부싸움 일어나죠. 집에 이별, 부상, 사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호랑이를 보면 굉장히 크게 움직이잖아요.
네.
예. 범은 덩치가 크니까 움직이면 뭔가 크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사고도 크게 날 거고 돈도 크게 지출될 거고 남들 안 하던 짓을 하게 돼요.
그럼 이번에는 나이대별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25세 무인생들 이제 군대 갔다 와서 활동하러 나가잖아요.
네.
예. 이게 범들이 움직이는 만큼 크게 움직인다 했잖아요.
네.
간제건 아니면 급하게 처리할 문제 이런 게 발생을 해요. 그리고 이제 직장생활 가면 좋은데 나 이 젊은 혈기에 나 사업해 보겠어.
네.
이게 투자하면 안 돼요.
네. <laughs>
6년 뒤에 움직이는 게 굉장히 좋아요, 본인들이.
6년 뒤에요.
예, 6년 뒤에 기회가 오니까. 그리고 이제 2022년도에는 여자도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37세 병인생들.
네. 네네.
그게 이제 하는 것 없이 좀 많이 바빠요. 근데 소득은 있어. 근데 뭔가 하는 것 없이 굉장히 많이 바빠. 왜냐면은 나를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나랑 뭘 좀 해볼래? 이런 후원자, 동업자들이 좀 많이 발생해요. 그렇게 하는 것 없이 바쁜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실속 있게 정리정돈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동, 변동수가 지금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할 것.
상반기 때는 움직이고 6월 지나면서 7월 달 때는 결론 내야 돼요. 다음은 갑인생 49세.
네.
문서 변동, 자리 변동, 기인으로 인해서 횡재수도 들어오거든요.
네.
이 갑인생들이 2022년도에 굉장히 좋아요. 대신에 돈 들어온다고 제가 그랬죠.
돈 들어온다고 좋아하고 투자를 하고 막 이러면은 안 돼.
네.
그 돈으로 인해 갖고 내가 구설 시비에 휘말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식들의 좋은 뭐 시험 결과나 이런 것도 연락 받을 수 있고요.
네.
뭐 기존에 예전에 걸려있던 관재수나 이런 것도 다 풀려요.
네.
굉장히 좋아요. 갑인생들은. 내가 뿌리놓은 거 거다드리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갑인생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임인생 61세.
네. 네.
이분들은 지금 이제 정년퇴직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네.
직장인들은. 근데 이제 내가 정년퇴직하고 난 다음에 내가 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때는 이제 뭐 용기도 나고 뭐든지 하면 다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
네.
이럴 때 사기수가 따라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금전거래나 이런 거에서 인간관계에서 금전거래 이런 거는 부도날 수 있으니까 돈을 빌려준다든가, 빌려줄 때는 안 받는다고 생각하고 줘야 돼요.
하는 말씀 주셨어요. 조심해서.
돈 줄 때는.
네.
그리고 이제 이분들은 집 이사나 이런 거 변동도 들어와 있으니까 이사를 하셔도 좋아요.
네.
다음에 이제 73년 경인생들. 이분들은 성격이 불같아서 뭐든지 빨리빨리 진행하거든요.
네. <laughs>
문서도 내가 빨리 팔고 돈도 빨리 받아야 되고. 근데 이제 문서의 변화도 있고 돈도 들어와요. 즐겁게 노후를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또 호랑이띠 분들께도 올 한해 고생 많으셨다고 이렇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2021년도 그냥 이게 굉장히 좀 더디고 힘든 한 해였지만 그래도 다음 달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잘 마무리 하시고요.
네.
괜찮아요, 다음 달은.
네.
그러니까 다음 달 지나고 새 1월 달이 되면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니까 이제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잘 2021년도 잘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보경사 아로마보살이었습니다.